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래내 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모래내 시장을 찾아주신 남동구민 여러분, 오늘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 인천의 승리, 인천의 발전, 인천과 남동의 교통혁명 윤관석 후보를 지지해 주고자 인천에 오셨습니다. 이곳 남동구 모래내 시장이 그 첫 유세입니다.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께서는 역대 최장수 국무총리를 역임하시며 문재인 정부의 안정적인 국정운영을 이끄셨습니다. 현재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을 맡아 성공적인 방역과 긴급 재난지원금 등 민생경제 활력을 위해 진두지휘하고 계십니다. 안정적인 국정운영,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인천 남동을 주민 여러분, 이낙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미 여러분이 결심하고 계시겠지만 남동을은 윤관석 의원이 필요하다고 굳게 믿습니다. 남동을 주민 여러분께서 윤관석 의원을 다시 한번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관석은 자타가 공인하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의 정책 전문가입니다. 이제는 정치도 정책으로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저 내용 없는 말싸움이나 하는 그런 정치는 이제 끝내고 지역을 위한 정책, 정책, 국가를 위한 정책을 놓고 협상하고 타협하는 그런 정치로 발전해 가야 합니다. 그런 정치에 가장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의 하나가 윤관석 의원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윤관석 의원을 지지해 주십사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남동을을 비롯한 인천에는 교통혁명이 시급합니다. 남동을은 도시재생 사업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국회로 치면 국토교통위원회 사업입니다. 윤관석 의원은 국토교통위원회 여당 간사로서 이 모든 사업들을 관장할 위치에서 일을 해왔고 성공적으로 해왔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지티엑스비 예타 선정, 예타 통과, 제이 경인선 예타 사업 선정, 만만치 않은 일들을 해낸 것도 윤관석 의원이 교통 분야 전문가로서 그 상임위원회 여당 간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윤관석 의원에게 그 일을 계속 맡겨주시는 것이 그 일이 빨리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굳게 믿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윤관석을 더 써주십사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이 사랑에 맞지 않는 송영길 의원도 와 계십니다마는 우리 송영길 의원 더 많이 키워주시고 윤관석 의원도 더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일부 보도와 달리 이번 선거 전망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대단히 조심스러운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는 코로나 위기를 정부와 함께 극복해야 하는 그런 국회입니다. 여당이 국가적인 이 위기를 빨리 극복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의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이 전염병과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제적 고통을 동시에 빨리 극복하려면 정부 여당에게 안정적인 의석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윤관석 의원 꼭 국회로 보내달라고 부탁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는 큰 고통이고 불행입니다. 세계적으로 십만 명 이상이 이 전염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몇백 명이 목숨을 잃으셨고 그보다 더 많은 수의 가족이 소중한 가족을 잃으셨습니다. 훨씬 더 많은 국민들은 생계의 걱정으로 나날이 나날이 힘드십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는 불행이지만 그러나 불행 중 다행으로 국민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의 방역 모범국가, 진찰 모범국가로 온 세계의 주목을 받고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번 코로나십구 국면에서 대한민국은 세계 일류국가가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방역과 진찰에서 대한민국은 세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개발한 진찰 키트는 세계 백이십육 개 나라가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반도체도 현대자동차도 불과 이, 삼 주 사이에 백이십육 개 나라에 수출되는 그런 상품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아마 세계에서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조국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방역과 진찰에서 이렇게 세계에 기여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치료에서도 세계에 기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녹십자에 다녀왔는데 녹십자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올해 하반기 이전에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코로나십구가 치료될 것 같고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세계에서 제일 먼저 개발하는 기업은 대한민국 기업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참으로 좋았지만 약간 그럴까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 생기는 일 보면 그 사장님 말씀이 믿음직했습니다. 그 사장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거나 하는 신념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 일이 무슨 일이냐? 첫째, 혈장 치료로 환자 두 명을 치료가, 치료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둘째, 서울대학교 김빛내리 교수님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유전자 해독을 세계 최초로 성공해서 치료제 개발에 성큼 다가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은 머지않아 치료에서도 인류에게 기여할 수 있게 되었다. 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다른 분야에서도 세계 일류 국가가 될 자격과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믿느냐? 국민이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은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제일 호 환자가 발생한 일월 이십일 이후 지금까지 석 달 가까운 동안 사재기 한 번 하지 않았고 마스크로 많은 불편을 겪으셨지만 사회적인 혼란을, 혼란이 야기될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는 마스크도 드디어 안정됐고 지역신보와 소신공, 소진공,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 제공하는 자금 지원 받는 문제도 이제는 안정돼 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견뎌주시고 이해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협력해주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국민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다른 분야에서도 세계 일류국가가 될 역량과 자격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 일 인당 소득이 싱가포르 수준만 발전된다면 대한민국 전체 국력은 일본을 능가하게 됩니다. 그날이 몇 년 안에 온다고 장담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생전에 그날을 보고 싶은 꿈을 가지고 저희들은 노력할 것입니다. 세계 일류국가가 될 역량과 자격을 갖추고 있는데 그러나 숙제가 있습니다. 정치가 지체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일류인데 정치는 삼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이 일류 정치 못 만들 이유가 어디 있느냐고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은 일류 정치 만들 수 있습니다. 일류 정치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류 정치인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류 정치인 가려내는 방법, 그것 또한 뜻밖의 간단합니다. 쌈질하고 막말하고 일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 퇴출하면 됩니다.
어찌하여 국민의 세금으로 어마어마한 세비를 받는 국회의원들이 싸움하고 막말해서 국민께 상처드리는가? 그런 국회의원이 세비 받을 자격은 있는 것인가? 국민 여러분께서 엄정하게 심판해 주시기를 저는 여러분께 기대합니다. 어떤 당에서 어떤 후보가 막말했다고 금방 제명했어요. 며칠 뒤에 또 어떤 후보가 막말하니까 제명하겠다 했는데 며칠 뒤에는 탈당 권유 이렇게 물렁물렁해졌어요. 탈당 권유. 그래, 탈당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리고 그 막말이 잘못됐다고 하신 지도자도 오늘 또 막말을 했어요. 위도 막말, 아래도 막말. 이거 어쩌자는 것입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이 사람들을 혼내주실 때가 된 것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싸움하는 국회에서 일하는 국회로 빨리 발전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같은 국가적 위기를 앞에 두고 우리는 싸울 겨를이 없습니다. 싸움은 편할 때 하는 겁니다. 지금처럼 급할 때는 우선 일하고 문제가 해결된 뒤에 싸워도 늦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윤관석 의원처럼 일하는 국회의원 꼭 보내주시고 누구누구처럼 입만 열면 막말하는 그런 분들은 조금 자숙기간을 드리는 것이 어떤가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네, 남동을 주민 여러분의 결단을 믿고 저는 다음 행선지로 떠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면서 우리는 많은 희생을 치렀지만 또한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성취도 이루었습니다. 세계는 우리의 방역체계와 기술, 우리의 진단기술과 아이디어 모두 주목하고 받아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로나십구의 치료에서까지 한국이 세계에 기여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국내 의료기관은 혈장치료, 코로나십구에서 완치되신 분의 피에서 나온 혈장으로 치료제를 개발해서 치료하는 방식입니다. 그 방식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 획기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김빛내리 교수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세계에서 처음으로 해독했습니다. 유전자 해독은 치료제 개발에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것을 대한민국의 학자가 세계에서 가장 먼저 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치료제를 가장 먼저 개발할 수도 있게 됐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만드신 위대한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의 방역과 진료에서, 진찰에서 이미 세계에 기여하고 있지만 이제는 치료에서도 세계 인류에 기여할 날이 머지않아 다가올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우리는 방역과 진찰과 치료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세계 인류 국가가 될 자격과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분야도 발전시켜서 세계 인류 국가로 도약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계 어디에 내놔도 당당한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에게 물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시급한 일이 있습니다. 정치도 인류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 그 일입니다. 흔히들 말합니다. 국민은 인류인데 정치가 삼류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인류 국민이 인류 정치 못 만들 이유가 없다, 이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인류 정치를 만드는 방법 뜻밖의 간단합니다. 인류 정치인 뽑아주시면 됩니다. 인류 정치인 뽑아주시는 방법, 이것 또한 뜻밖의 간단합니다. 싸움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일하는 정치인 뽑아주시는 것, 막말하는 정치인 좀 쉬게 하고 점잖은 정치인 뽑아주시는 것, 그것이 인류 정치 만드는 첩경입니다.
우리 송영길 의원이 그러하듯이 맹성규 의원도 이름 그대로 맹렬히 일하고 맹렬히 성공시킬 그런 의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잘하는 국회의원 일 더 시키시고 앞으로 더욱더 갈고 닦고 키우셔서 훌륭한 동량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남동갑 주민 여러분의 결단을 기대하면서 다음 행선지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낙연 선대위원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